중추가절 이야기 해줘. 중추가절은 한 문장 안에서 다른 문장을 수식하는데 사용되며 문장의 의미와 구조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중추가절은 보통 니은다, 든다, 리을 생각이다 등의 형태로 사용되며 주로 원인, 시간, 목적, 방법 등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 비가 와서 집에 늦게 도착했다라는 문장에서 학교에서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가 중추가절입니다. 이 부분을 제외하고 보게 되면 비가 와서 집에 늦게 도착했다라는 주요 문장만 남게 됩니다. 중추가절을 잘 활용하면 문장의 구조를 보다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고 상대방에게 보다 정확한 의사 전달이 가능합니다. 또한 중추가절을 적절히 활용하면 글쓰기나 구어 표현에서 보다 다양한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추가절은 문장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문법 요소 중 하나이며 자신의 표현을 더 다양하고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중추가절을 적절히 활용하여 자신의 글쓰기나 구어 표현을 논리적이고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그리고 중추가절을 통해 자연스럽고 섬세한 표현을 연습하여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언어 능력을 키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